안녕하세요. 어른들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백세건강시대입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크게 아픈 데도 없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식사도 거르지 않고 잘하는데 왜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할까? 숨 쉬는 것도 예전 같지 않네. 가끔은 가슴도 답답하고. 사실 이런 증상들이 단순한 노화 때문이 아니라 우리 몸의 장기들이 조용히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생활 습관이 장기를 망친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반복하는 잘못된 습관들이 심장과 위 그리고 신장, 간, 폐, 대장 같은 주요 장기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하고 바꿔나가야 하는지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 백세건강시대는 어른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건강정보와 식습관, 생활습관을 편안한 라디오 형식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앞으로도 건강한 백세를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몸속 장기별로 어떤 습관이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하나씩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심장 건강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하루 이십사 시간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는 심장은 작은 습관에도 쉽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바로 수면 부족입니다. 수면 시간이 오 시간 이하로 계속되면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더 많이 분비하게 됩니다. 그 결과 혈압이 올라가고 혈당이 불안정해지며 체중이 증가하게 되죠. 이러한 변화는 모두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심장은 자는 동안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며 스스로를 회복해야 하는데 잠을 제대로 자지 않으면 이 회복 기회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흡연입니다. 담배에 들어있는 수천 가지 화학물질은 혈관의 안쪽 벽, 즉 내피세포를 손상시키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며 수축하게 합니다. 그 결과 심장마비, 협심증, 부정맥, 심부전 등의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기간 흡연을 지속한 분들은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면서 혈류 흐름 자체가 불안정해질 수 있죠. 심장을 지키는 건강 습관은 세 가지입니다. 규칙적인 수면, 금연, 그리고 스트레스 조절. 하루 칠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고 가능하다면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위 건강입니다. 위의 가장 안 좋은 습관, 바로 짠 음식 섭취와 불규칙한 식사입니다.
짠 음식은 위 점막을 자극하고 손상시켜 장기적으로 위염이나 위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염분은 특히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활동을 도와 점막에 염증을 만들기 때문에 위 점막이 약한 분들에겐 더욱 위험하죠. 또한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지키지 않으면 위장과 췌장, 담낭 등이 지속적으로 자극을 받게 되어 위산 과다, 소화불량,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됩니다. 야식은 위 건강의 또 다른 적입니다. 늦은 시간 음식물을 섭취하면 위가 충분히 소화하지 못한 채 잠자리에 들게 되며 이로 인해 위산 역류나 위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하루 세끼를 일정한 시간에 짜지 않게, 그리고 잠들기 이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신장 건강입니다. 신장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주는 정수기 같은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짜게 먹거나 소변을 참는 습관은 이 중요한 장기에 큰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위험 요소는 나트륨 과다 섭취입니다. 나트륨은 혈액 속 수분을 붙잡는 성질이 있어 혈액량을 증가시키고 그만큼 신장은 더 많은 혈액을 여과해야 하죠. 이때 과부하가 걸리면 사구체라는 신장 내부 여과망이 손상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만성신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소금 섭취량을 오 지 이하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평균 섭취량은 십 지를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두 번째는 소변을 오래 참는 습관입니다. 소변을 참으면 방광의 압력이 올라가고 노폐물이 제때 배출되지 않아 세균이 증식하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이로 인해 방광염, 요로 감염, 신우신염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소변은 참지 말고 신호가 오면 바로 처리하는 습관, 신장을 지키는 가장 단순하고 중요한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간 건강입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로 불릴 정도로 상당히 손상될 때까지도 특별한 증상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질환은 더 무섭고 더 예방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위험 습관은 당연히 음주입니다. 알코올은 간세포를 손상시키고 이 손상이 반복되면 지방간, 간염, 간경변으로 이어집니다. 도수가 낮거나 비싼 술이라도 간에 들어가는 알코올은 모두 독성이 있습니다. 간을 위해 하루 알코올 섭취 권장량을 초과하지 않아야 합니다. 남성은 소주 네 잔, 여성은 두 잔 이하가 기준입니다. 두 번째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입니다. 술을 마시지 않아도 당분과 기름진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간에 지방이 쌓이고 지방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설탕이 들어간 음료, 과자, 튀김, 배달 음식을 자주 드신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혈당이 높은 분들은 과일도 조심해야 합니다. 수박, 포도처럼 당도가 높은 과일은 적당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간 건강을 위해선 술을 줄이고 당분과 지방을 피하고 간이 쉬는 날을 주기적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폐 건강입니다. 폐는 외부 공기를 들이마시는 장기이기 때문에 공기질과 호흡 방식에 매우 민감합니다. 대표적인 해로운 습관은 흡연입니다. 담배 연기 속 수천 가지 화학물질은 폐포를 파괴하고 염증을 유발해 폐기종, 만성폐쇄 성폐질환 씨오피디, 폐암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흡연은 호흡기를 건조하게 만들어 감기나 기관지염에도 더 잘 걸리게 하죠. 두 번째는 입으로 숨쉬는 입호흡 습관입니다. 입으로 호흡하면 코가 가진 공기 정화, 가습, 온도 조절 기능을 우회하게 되어 세균과 바이러스가 폐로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로 인해 면역력이 약해지고 기관지염이나 폐렴 같은 호흡기 질환이 자주 생길 수 있습니다. 비염, 수면 중 입 벌리고 자는 습관이 있다면 조치를 취하는 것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대장 건강입니다. 대장은 우리가 먹은 음식물 찌꺼기를 처리하고 수분을 흡수하며 유익균과 해로운 균의 균형을 잡아주는 곳입니다. 가장 위험한 습관은 식이섬유 섭취 부족과 육류 과다 섭취입니다. 채소, 과일, 해조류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돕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또한 발암물질을 희석시키고 대장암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죠. 반면 붉은 고기나 가공육을 자주 먹는다면 대장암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는 붉은 고기를 이어군 발암물질, 가공육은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대장이 보내는 신호는 꽤 분명합니다. 변비, 복통, 설사, 체중 변화, 혈변 등이 반복되면 반드시 검진을 받으시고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해주세요. 마무리 정리해드릴게요. 심장은 수면 부족, 흡연. 위는 짠 음식, 불규칙한 식사. 신장은 짠 음식, 소변 참기. 간은 음주, 당분, 기름진 음식. 폐는 흡연, 입호흡. 대장은 섬유소 부족, 육류 과다. 이 중에서 오늘 하루라도 한 가지 고쳐보겠다는 마음을 먹는다면 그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채널 백세건강시대는 의료보도와 건강 전문가의 견해를 바탕으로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쉽고 편안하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함께 공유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걷기만 잘해도 달라지는 몸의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건강 전문가들의 의견과 공공보도자료를 바탕으로 백세건강시대가 재구성한 건강정보 콘텐츠입니다. 질병 관련 내용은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정확한 진단과 처방은 전문가 상담을 통해 받으시기 바랍니다.